자, 분식 이상형월드컵 16강 시작했습니다. 자, 슬러시 대 만두튀김. 아, 그러고 보니까 슬러시를 까먹고 있었어. 지금 이런 여름인데 말이지. 자, 슬러시 대 만두튀김인데요. 둘 다 제가 좋아하는 거고요, 우선. 슬러시도 그거의 추억이 있어요. 항상 그 주스, 탄산음료 붓는 거 알죠? 주인 아저씨가 이제 나와가지고 그 슬러시 기계에다가, 아, 슈감자? 그것도 뭔지 알 것 같은데. 아무튼 그 아저씨가 이렇게 슬러시 통에다가 이렇게 막 탄산음료 이렇게 막 부어가지고, 아마 이 왼쪽에 있는 거는 환타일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건 뭐지? 마운틴듀 같은 건가요? 뭐 부어서 먹었었는데, 이제 전 둘 다 좋아하지만은 지금 여름이고 후덥지근하니까 슬러시 고르도록 할게요. 아, 파워에이드인가? 아, 탄산음료 아닌 것도 넣었었구나. 잉? 분식 이상형 월드컵. 아, 오징어 튀김 대 떡꼬치. 와, 이거 두 개도 많이 먹는데 <clears throat> 학생들의 선호는 떡꼬치 아닌가요? 저 어릴 때 떡꼬치 저 소스 이렇게 발라가지고 딱 구워서 주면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, 저는 떡꼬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김말이 대 라볶이 하면, 아우, 저는 라볶이. 개인적으로 라볶이 제 최애 분식입니다. 아, 교수님은 튀긴 거 좋아하신다고? 여기는 촉촉한 게 아니라 겉바속촉. 오호, 맛있겠다. 아, 근데 김말이를 라볶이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. <laughs> 이건 조합인데? 아, 근데 라볶이 저는 이거 면 꼬들꼬들 해가지고 계란이랑 이렇게 올려 먹는 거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라볶이. 자, 피카츄 <laughs> 돈가스 대 맛살튀김. 아, 떡꼬치가 겉은 바삭 속은 촉촉. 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떡꼬치가 밖은 이렇게 겉은 이렇게 바삭하게 익혔는데 안에도 또 말랑말랑한 거 있잖아요. 이것도 사실 대결이 안 된다. 이거 피카츄 돈가스는 지금도 팔죠. 이거 제 어린 시절에 엄청 유명하던 음식이기 때문에 피카츄 돈가스 이길 수 없습니다. 자, 어묵 대 떡꼬치. 아까 떡꼬치 있었던 것 같은데 왜 떡꼬치가 또 있어? 아, 거기는 안 팔아요?
아, 그지님은 둘 다 팔고, 이게 지역마다 또 다른가 보다. 네, CMLE님 어서오세요. 가마스 가마스. 어묵 대 떡꼬치 하면은 저한테 뭘 먹으라고 할 거냐면 저는 어묵 먹을 것 같네요. 어묵 먹으면서 어묵 국물 한 잔까지. 자, 콜팝 대 순대. 근데 순대2는 뭐야? <laughs> 순대2 뭔데? 장명 뭔데? 자, 콜팝 대 순대2. 근데 저는 이게 항상 갈려요. 순대가 만약에 공장 그냥 당면 순대다 그러면 안 먹고요. 저 순대가 만약에 좀 만든 순대 느낌이다 그러면 좀 좋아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팝의 이 치킨 팝콘과 콜라의 조합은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콜팝 가겠습니다. 근데 저 토종 순대도 진짜 좋아하긴 해요. 자, 떡볶이 대 어묵튀김. 어묵튀김 이거 뭐 왜 이렇게 맛없게 생겼냐? <laughs> 인삼인가? 자, 떡볶이 대 어묵튀김 하면은 매콤달콤한 떡볶이. 아니, 떡볶이지. 분식의 대장은 떡볶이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이거는 조금 나뉠 수도 있겠는데요. 양념 감자 대 닭강정. 저는 닭강정인데 혹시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? 양념 감자, 그쵸, 양념 감자가 슈감자죠. 아, 맞아. 저는 닭강정인데 양념 감자도 맛있죠. 이 여기 들어가 있는 이 시즈닝이라 해야 되나? 아니면 이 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. 저도 슈감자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, 옛날에. 그게 저게 되게 짭조름하면서도 감칠맛 있어가지고 계속 먹게 되는 마법의 스프죠. <clears throat> 아, 라면 튀긴 거에 시즈닝 뿌린 거 그것도 본 적 있다. 근데 전 닭강정 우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6강이어서 벌써 8강. 라볶이 대 슬러쉬. 자, 라볶이 대 슬러쉬. 여러분들은 어떤 거 더 선호하시나요? 혹시 얽힌 막 추억 같은 거나 있나요? 그런 거? 여름인데, 여름엔 슬러시죠. 사실 이거 좀 계절 타나? 지금 이제 막 더워지고 있으니까. 네, 슬러시랑 뭐 관련된 이야기가 있다고요? 저는 라볶이 원래 더 좋아하긴 하는데. <laughs> 그쵸, 이거 진짜 사진 못 찍었다. 슬러시도 그렇고 라볶이도 그렇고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아. 슬러시의 사건이 어떤 게 있었나요? 지나가기 전에 태선님의 슬러시 사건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.
네, 슬러시를 엄청 많이 먹어서 머리가 아팠는데 얼마나 아팠냐면, 얼마나 아프셨나요? <clears throat> 원래 그 있잖아요. 여름에 덥다고 막 아이스크림이나 엄청 차가운 물, 음료수 이런 걸 이렇게 <clears throat> 아이스크림 막 이렇게 막 먹으면 머리가 바로 띵해져요. 온 세상이 돌아가는 느낌, 그 정도까지. <laughs> 조심해서 드셔야겠는데요. 자, 그러면은 슬러시를 고르겠습니다. 자, 떡볶이 대 떡꼬치. 아, 이거는 둘 다 떡이긴 하고 둘 다 강렬하긴 한데 사실 분식의 근본은 떡볶이죠. 떡꼬치가 맛있긴 한데 떡꼬치는 살짝 떡볶이 아류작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근데 떡꼬치라고요? 염라. 새드피어님도 염라 좋아하시는구나. 저 노래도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. 근데 떡꼬치에 어묵이랑 햄 어디 갔어? 떡꼬치에 어묵이랑 햄이 있어요? 떡볶이 아니고? 근데 떡꼬치에 그 소스가 너무 맛있어. 그러니까 저도 이 고추장 소스 좋아하긴 하는데, 그러니까 이거 맛있어요. 떡꼬치 맛있는데 떡볶이가 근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떡볶이로 가겠습니다. 혹시 그래도 얽힌 이야기나 생각하는 거 있으면은 언제나 편하게 말씀 주세요. 맞아. 염라 말고 너로 피어오르라도 저번에 들었거든요. 그 두 노래 얘가 유명하다고. 자, 떡꼬치에 햄, 어묵, 떡 이런 순서잖아요. 그걸 튀기는 것. 네? 제가 먹었던 떡꼬치는 떡만 있었는데 저렇게. 이것도 지역별로 다른가 보다. 자, 피카츄 돈가스 대 어묵 했는데 피카츄 돈가스가 많네요. 잠깐, 피카츄 돈가스. 잠깐만, 근데 내가 먹고 싶은 게 뭐냐면, 아니, 다른 분들도 얘기해주세요. 떡꼬치에 떡밖에 들어가지 않지 않나요? 태선님과 새드피어님. 떡꼬치는 원래 그냥 떡 살짝 튀긴 거? 익힌 거에다가 이렇게 고추장 양념 발라서 주는 건데, 아까 딱 그 사진처럼. 규진님 거기는 햄이랑 어묵도 넣어줘? 신기하다. 자, 일단 피카츄 돈가스 고르고요. 그쵸, 저도 떡밖에 못 먹어봤어요. 아, 와, 이거는 <laughs> 거의 뭐 형제 대결인데. <laughs> 자, 여러분, 닭 형제가 만났습니다. 콜팝 대 닭강정. 아, 근데 닭강정에 콜라가 없네.
자, 콜팝 대 닭강정. 근데 그러니까 저도 둘 다 좋은데, 그리고 사실 닭튀김 맛 자체는 저는 닭강정이 좋아요. 이것도 사건이 있어요? 네, 그럼 한번 지나가기 전에 태수님의 사건 한번 들어보는 걸로. 저는 이 닭강정이 소스가 더 다양해서, 그러니까 저도 닭강정이 더 좋은 이유가 지금 고민되는 게 뭐냐면, 닭강정은 닭이 더 맛있어요. 더 큼직하고 씹는 맛이 있고 뭔가 살이, 그러니까 먹는 느낌이 제대로 있어요, 고기를. 근데 콜팝은 고기가 너무 작아서 그냥 튀김 맛만 느끼는 느낌이 좀 있는데, 근데 또 콜라가 있는 게 또 장점이어서, 아, 닭강정에 만약 콜라가 같이 있었다면 닭강정 콜라를 무조건 골랐을 텐데 지금 살짝 고민되네요. 네, 태수님, 콜팝이 안 좋은 점을 말해드릴게요. 어떤 게 있나요? 콜팝의 안 좋은 점이란? 콜팝의 단점이란? <clears throat> 뭐냐면 콜팝은 없어요. 고기가 너무 없어요. 아, 제가 방금 말한 거랑 비슷하네요. 저희는 콜팝 위에 있는 그 뭐라 하지? 튀김 같은 거랑 감자 같은 거 튀겨서 주는데, 아, 그 감자튀김. 저 그 좋아하는 감자튀김인데, 그 이런 감자튀김 얘기하는 거 아닌가? 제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이거든요, 이거. 그리고 고기를 다 먹으면 콜라가 남는데 그걸 남겨요, 전. 근데 얼음을 줘요, 그 콜라 안에. 이 감자튀김 진짜 좋아합니다. 이거랑 이거 어딨어? 해시브라운. 이 감자튀김이 저는 매우 좋아하는 맛감자. 그렇습니다. 아, 녹아서 별로다. 자, 그러면 닭강정 가겠습니다. 좋은 썰이었습니다. 자, 슬러시 대 피카츄 돈가스. 여러분들의 선택은? 아, 말하기도 싫다고. <laughs> 자, 슬러시 대 피카츄 돈가스. 아, 여기서 갈리기 시작하네요. 저의 결정은요, 저는 피카츄 돈가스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온 세상이 돌아가는 게 좋아요. <laughs> 태수님, 지금은 학생이시죠? 미치는 느낌. 어이구야. <laughs> 나중에 그 혹시 성인이 돼서 술을 드시기 시작하시면 제대로 세상이 돌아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태수님. 자, 닭강정 대 떡볶이. 학생인데 학생이에요. 혹시 뭐 어디 학생인가요? 학년이? 닭강정 대 떡볶이 하면 저는 근데 고기를 더 좋아하긴 해요. 전 닭강정. 여러분들의 의견은?
저는 지금 저한테 이제 닭강정을 먹을래? 떡볶이를 먹을래? 하면 전 닭강정을 먹을래요. 아, 맞아. 그리고 떡볶이도 케바케고, 저는 사실 떡볶이를 그 분식점 떡볶이 말고 즉석 떡볶이 알죠, 여러분? 중반이라고만 말할게요. 아, 그래요? 즉석 떡볶이 알죠? 이렇게 이런 그 냄비에다가 끓여서 먹는 거. 전 이런 거 좋아해요. 계란이랑 어묵이랑 막 라면이나 당면이랑 양배추랑 이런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여서 나중에 여기다가 밥도 볶아 먹을 수 있고. 네, 이 노래는 세드피오님이 신청해주신 플럼알. 아, 그러네요. 얼불춤 노래네요. 네, 갑자기 술 얘기 나와서 막 얘기하는 건데, 아, 떡볶이는 맛있는데 은근 적죠. 그것도 맞네요. 여기 양도 적어 보인다. 자, 그럼 닭강정. 자, 결승입니다. 여러분, 피카츄 돈가스 대 닭강정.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. 피카츄요? 어? 오, 뭐야. 피카츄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어? 오호. 저는 둘 다 좋은데. 피카츄랑 닭강정. 근데 저는 닭강정도 좋아하는데. <laughs> 다 피카츄. 지금 네 분께서 피카츄를 골라주셨기 때문에. 자, 여러분 4대1로. <laughs> 감성이는 닭강정이 더 좋단 말이야 라는 헛소리를 하며, 자, 피카츄 돈가스 선택. 요즘 피카츄 돈가스 안 판다는데요? 자, 항상 이상형월드컵 랭킹 봐줘야죠. 와, 라볶이 1위야! 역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볶이 1위입니다, 여러분. 보이십니까? 아, 얼불춤에서 팬메이드로 저 노래로 맵 만든 거예요? 그렇구만. 피카츄는 몇 위 있을까요? 6위. 우승 비율 8%. 나쁘지 않네요. 그래도 16개 중에서 6위면은 중간보다 위기 때문에.
바라봤을 뿐인 얼굴 떠오르지 않아요. 네.
꺼림직한 건 나인데 신경 희미해져가는 게 버린다는 게
콜팝 2위네. 꼴등이 뭘까요? <laughs> 꼴등 맛살튀김. <laughs>
없죠.
여러분들 순대 김말이 맛살튀김 <laughs> 우승 0%예요.
든 채로 몸을 던져
아무도 1위를 시켜주지 않았어.
색반의 기록.
네, 라떼상님 가마스 가마스 헬테이커 깨신 거 축하드립니다. 네, 머리가 터질 뻔했습니다, 저. <laughs> 시청자분들 조언이 도움이 안 됐다면 저는 아마 지금까지도 헬테이커를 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. 디모 노래 하나 알아왔는데 그 노래 추천해버릴까요? 네, 또 노래 추천은 뭐든지 환영하겠습니다. 맛살튀김 맛있는데 사진이 너무, 그러니까 이거 맛살튀김 이 사진이 뭐야 이게. 진짜 맛없게 생겼어. 야, 어떻게 이렇게 집에서 튀겼나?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의 그 분식 이상형 월드컵은 피카츄 돈가스가 1등을 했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.